예. <clears throat> 예, 오늘은 어, 이천이십일 년 예, 이월 이십일일이네요. 어, 아침 열한 시 한 십구 분 정도가 되었습니다. 예, 오늘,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오, 일요일. 예, 우리 아버지하고, 예, 어, 집안 이야기를 좀 하면서, 예, 이런저런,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 누구나 할 것 없이, 어, 각자의 그, 어, 가정에 또 각자의 그 집안에는, 어, 어, 말 못할, 아, 그런, 어, 이야기와 또, 어, 또, 어, 숨기고 싶은 그런, 어, 일들이, 어, 각자의 그 가정과 집안에는 일어나게 마련이고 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 왜냐면은 한 가정에 일어나는, 어, 문제는, 어, 하나의 역사이고 문화이고 생활이기 때문에, 어, 어, 식구는 많지 않다 하더라도, 어, 그 집안에서 내려오는 가풍이라든지, 아, 그런 그 집안의 내력과 기질이 있기 때문에, 아, 이것 또한 문-, 이것 또한 하나의 역사적인 문제가 있는 것이죠. 아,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이 가정에 일어날 수 있는, 어, 그 <clears throat> 어, 내용들은, 어, 그 아주 미묘하고, 어, 또 이렇게, 어, 다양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어, 이제 우리 아버지하고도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요. 어, 오늘 제가 이제 좀 강의하고 싶은 내용은, 어, 이 태고사의 새발견과 더불어서, 어, 어, 이 남방문화권의 복원 중에서도, 음, 우리의 그 가야 문화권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 이 가야 문화권은, 어, <clears throat> 육가락으로부터 출발해서, 어, 그 금관가야에서부터 김수로왕에서부터 출발해서, 어, 지금 현재의 낙동강을 끼고 있는, 어, 창녕과, 어, 대구 달성 사이에, 어, 있는 고령, 어, 고령군이죠. 지금 현재 고령군인데 그 이제 고령가야라고 하죠. 어, 이거를 고령가야를 이제 대가야라고 하는데, 어, 금관가야가 약 한 오백삼십 년대까지 존속을 했던 것이고요. 어, 그 이후에 이제, 어, 어, 오백육십이 년도에 어, 그 이 대가야가 망하기까지 어, 대가야가 이제 어, 마지막 이제 이 가야를 대변했던 음, 나라이죠. 그리고 이 가야는 철기와 어, 어, 군사력이 우수하고, 그 다음에 철제를 어, 무역을 통해서 일본에 수출하고 또 어, 동북아에 이렇게 그 수출했던 그런 무역국가임과 동시에 어, 한편 고대 국가로 발전하기보다는 어, 연합체 내지 연맹체로서 어, 그, 어, 했던 것이죠. 어, 이것이 어, 그 이 가야가 어, 낙, 신라 때문에 낙동강이 이제 무역 경로가 어, 그 차단되면서 어, 지리산을 넘어서 서쪽에 아, 장수군 진안까지 아, 가야의 유적이 예, 발견되기도 하고요. 또 어, 어, 하동까지 임진강이죠. 임진, 임진강이 하동까지 어, 그 진출해서 백제와 또 충돌하기도 하고요. 또 음, 한편은 또 가야 문화권이 어, 여수 순천까지도 또 일시적이지만 그까지 가기도 하고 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가야 문화권은 엄연하게 우리의 그 어, 역사의 어, 오백 년 이상을 문, 그 이 고대 국가의 틀 속에서 살아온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 고구려, 백제, 신라와 더불어서 사국체제라고 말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어, 더불어서 어, 일본도 같은 고대 국가로서 육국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주도 칠국, 그 다음에 유구열도, 오키나와 아, 왕국이죠. 여기가 뭐냐면은 팔국, 이렇게 뭐냐면은 우리 그 이 한반도 어, 밑에도 어, 이러한 나라들이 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어, 이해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야 문화권은 지금 현재 한반도의 남부를 끼고 있는 것이죠. 어, 대마도를 비롯해서 영도, 거제도, 그 다음에 어, 남해, 어, <clears throat> 그, 어, 욕지도, 어, 그 다음에 어, 그 임진강을 끼고 어, 하동, 그 다음에 어, 그 여수, 순천, 광양만까지 이렇게 어, 끼고 있는 어, 부분인 것입니다. 이 영역은 바로 밑에 어, 또 이 그 어, 대마도와 더불어서 어, 큐슈 지방이고요. 그 큐슈 지방 바로 저쪽 어, 밑으로는 또 제주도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예, 예전에는 이 제주도가 또 전라 어, 남도에 또 전라도에 또 편입된 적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강역이 바로 우리의 고대사의 남방문화권을 형성했던 어, 우리의 거점이었다는 것이죠. 신라시대 때 그 유명한 어, 그, 어, 완도의 청해진을 바탕으로 해서 해상왕국을 꿈꿨고, 이 장보고와 같은 장군들이 바로 그 시대를 어, 주름 잡았던 유, 유명한 바로 그 우리의 그, 어, 선대조 어, 그, 음, 그, 어, 유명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예, 우리는 이런 것을 복원해야 되는 것입니다. 장보고를 복원하고, 그 다음에 어, 남방문화권을 복원하고, 그 다음에 가야문화권을 복원하고, 가락육국을 복원하고, 금관가야를 복원하고, 대가야를 복원하고, 일본과의 관계를 설명하고, 더불어서 낙동강 하구와 임진강 하구를 통해서 어, 그 이 동북아의 어, 철제를 뭐냐면은 철전이죠, 철전. 이렇게 그, 그 이렇게 그, 어, 그 무역을 했던 어, 이 부분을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 것이고, 이 남방문화권을 알다시피 마한문화권과 더불어서 어, 해상문화권이라고 하는데, 이 해상문화권은 어, 바로 개방적이고 창의적이고 모험적이고 근면성실하다는 것이죠. 예, 이 남방문화권을 우리가 지금 현재 아, 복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중국은 이것을 하기 어렵습니다. 예, 중국은 <clears throat> 어, 그, 어, 그, <clears throat> 그, 이, 그 황로 사상과 도가 사상, 승가 사상, 어, 이 불가 사상, 아, 불도 사상 이런 거와 더불어서 유가 사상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유가 사상이 에, 그, 어, 자리 잡게 된 그 이후부터 아, 중국의 전제 왕권의 <clears throat> 그, 어, 철기를 바탕으로 하는 어, 시대로 돌입하게 되는데, 이 중국은 어, 이러한 그, 어, 유가 사상 바탕 앞에 있었던 우리의 그, 어, 무사상을 어, 그, 이 복원하기 어렵습니다. 지금 현재의 중국의 입장에서는. 어, 그래서 어, 중국도 어, 이 황로 사상이라든지 도가 사상, 승가 사상, 무문화에 일어나는 어, 가장 핵심적인 것이 천명사상과 오락사상인데요. 그 천명사상과 오락사상 중에서도 오락사상에 들어가고 있는 어, 우리가 어, 복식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연금술이라든지 천문사상이라든지 어, 그 다음에 그 풍수지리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과학적인 요소를 어, 버렸기 때문에 중국은 그것을 어, 지금 현재 복원하기 어려운 입장에 놓여 있는 것이죠. 왜? 어, 사회주의 국가를 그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어, 북한은 지금 현재 어, 전제 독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고요. 일본도 지금 현재 마찬가지로 전제 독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것입니다. 한국에서 유일하게 태고사의 새발견에서 주장하고 있는 환국사의 복원사업으로서 무문화를 복원할 수 있는 것은 유일하게 우리 대한민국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화가 세계 민주화를 복원시켜 나가고 민주화의 어, 그 전진기지로서 이, 그, 어, 우리 한국이 세계 민주화를 수출할 수 있는 어, 그, 어, 그, 어, 그 토대를, 어, 사상적 토대를 가지고 있다. 그 사상적 토대가 바로 남방문화권의 복원으로 한국문화사 복원과 태고사 문화의 복원으로서 마한문화권과 가야문화권을 어, 복원하는 것이다. 그 중에서도 앞전에서도 마하, 마한문화권을 복원했고요. 음, 제가 건축왕 때 삼백육십구 년도에 어, 그 이 마한문화가 어, 그 백제문화권으로 들어갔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예. 지금 이제 오늘은 제가 가야문화권을 복원하는데 이 가야문화권의 복원이 바로 남, 마한문화권과 동일성이 매우 크다는 것입니다. 예, 그것이 해양문화권이고 해양문화권은 다양성을 먼저 인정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모험적이고 창의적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근면성실하고, 이것이 뭐냐면은 어, 우리 한국의 민주화, 세계의 민주화를 이끌어갈 수 있는 어, 토양이고 사상적인 기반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야문화권을 복원해가는 것은 바로 마한문화권과 더불어서 한국 민주주의를 되살릴 수 있는 전진기지요, 해방구이며, 그리고 어, 어, 그, 어, 어, 사상적 어, 그, 어, 성지이다. 저는 그렇게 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최근자의 현대 어, 그 역사에 어, 들어와서도 우리가 시월 육, 시월 이십육일 어, 그, 어, 시월 유신이 어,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어, 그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으로서 어, 중앙정보부장인 김재규 어, 부장이 어, 그 하지 않았습니까? 시해하지 않았습니까? 그 어, 원인을 제공했던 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부마 사태의 어, 부마 항쟁, 부마 사태라고 했지만 부마 항쟁이죠. 이게 지금 이제 국가 어, 기념일로 정해지지 않습니까? 문재인 정부에 들어와서. 그리고 그때의 어, 민주 지도자가 누구였습니까? 거산 김영삼 대, 대통령이었지 않습니까? 민주투사였지 않습니까? 그 정치적 무대가 어디입니까? 마산과 부산이지 않습니까? 그분이 어디 출신입니까? 거제도 출신이지 않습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어디 출신입니까? 신안군 출신이지 않습니까? 어디서 성장했습니까? 목포에서 성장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바로 뭐냐면은 해양문화권을 가지고 있고 민주화의 뭐냐면은 투사가 될 수 있었던 그런 고대로부터의 우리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야문화권과 마한문화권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세 번째 강조하지만, 예, 이 남방문화권, 해양문화권은 바로 뭐냐면은 어, 다양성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다양성이 무엇입니까? 민주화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모험적이고 창의적이고 근면성실하고, 이것이 우리 한국이 세계 민주화를 뭐냐면 선도할 수 있는 우리의 사상적인 틀이라는 것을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강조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어, 적었던 내용을 예, 오늘 읽고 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태고사와 가야문화권의 복원. 예, 가야문화권의 복원은 해양문화권의 복원인과 동시에 한국민주주의 복원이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박정희 대통령의 시해사건의 원인은 부산 마산의 항쟁에서 일어난 부마 항쟁이다. 여기에는 김영삼 대통령, 김영삼 대통령의 민주운동가의 위대한 투사가 있었기 때문이고, 시월 유신의 몰락은 수천 년 동안에 이천오백 년 동안의 전제정치의 연장이 무너진 것이라 볼 수가 있다. 이처럼 우리의 일제 삼십육 년과 해방 산업화 세력의 칠십 년을 북방 전제군주정치의 연장선상에 있었고, 박정희 대통령은 <clears throat> 세조처럼 어, 권력정치에는 명분이 부족했지만은 인민 즉 국민을 잘 살게 한 치적한 공로가 있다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다. 부마민주화 항쟁은 운동은 가야문화권의 복원과 맥을 같이 한다. 지배자는 북방 동인이지만 정책은 남방 해양과 어, 무역의 바탕을 두고 다양성을 인정하는 허황옥과 국제결혼을 대표적으로 볼 수가 있다. 이 점이 신라와 어, 다르다는 거죠. 신라는 폐쇄적이죠. <clears throat> 신라는 폐쇄적이지만 가야는 개방적이고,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창의적이고 어, 모험적이 강한 어, 전형적인 남방문화권에 기초하는 연합체의 민주적인 체제이다. 힘의 균형이 그렇다. 가야문화권은 <clears throat> 이웃 전라남도의 마한문화권과 함께 동북아의 민주주의 혁명의 어, 성지고 어, 혁명의 어, 그 유적지가 어, 될 수가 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어, 태고사의 새발견이라는 이름으로 어, 그, 그, 이렇게 어, 태고사의 새발견, 예, 태고사의 새발견 이런 어, 책을 통해서 제가 오늘 아침에도 예, 이렇게 어, 강의를 적어서 우리가 남방문화권과 그 다음에 해양문화권, 그 다음에 어, 무역과 더불어서 우리의 가야문화권과 어, 마하문화권을 복원해서 한국 민주주의를 세계 어, 시장에 그, 어, 수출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학문에 어, 전진해야 되겠다는 일령으로 어, 오늘 아침에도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어, 앞전에는 어, 마남, 마한 문화권으로서 어, 그, 그 서해를 어, 호수 삼아서 어, 서해 쪽을 우리가 이야기했고요. 오늘은 가야 문화권을 바탕으로 해서 어, 남해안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어, 우리의 해양 문화권을 뭐냐면은 설명할 수 있는 이런 어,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예, 그 이런 것들을 우리가 머릿속에 가지고 있음으로써 민주화의 아, 불꽃과 우리의 그 촛불혁명은 아, 계속 진행된다. 이런 것들을 뭐냐면 우리가 잊지 않고 있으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민주화의 그 정열과 꿈을 뭐냐면은 어, 놓치지 않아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오늘 일요일 날 뭐냐면은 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이니까 아, 봄도 오고 있습니다. 이 봄맞이와 더불어서 우리가 좀 더 뭐냐면은 아, 코로나 십구 전국에 일 년째가 좀 넘어가고 있죠. 예, 이 년째 지금 현재 한국은 어, 국가 차원에서는 아, 큰 일인 어, 두 가지가 있죠. 국가가 운영해야 될 가장 큰 일 중에서 전쟁이 일어났을 때 전쟁을, 전쟁을 수행해야 되는 일과 더불어서 어, 전염병이 돌아서 국민보건의 모든 것을 총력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현재 우리 한국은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전염병으로 인해서 지금 일 년째 넘어가는 지금 현재 어, 전염병과의 전쟁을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는 우리가 지도자를 중심으로서 여야와 상관없이 대국적으로 뭐냐면은 생각을 가지고 어, 지도자의 헌신적인 어, 그런 노력에 우리가 어, 따라주고 자기가 어, 그, 어, 가, 다소 어, 불편함이 있다 하더라도 대의를 위해서 어, 우리가 어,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나라를 생각하는 그런 어, 멋진 어, 국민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